깔끔한 인테리어와 낭비 없는 공간 배분의 오늘의 집은 보면 볼수록 정말 탐이 나는 안산의 신축빌라입니다. 널찍한 주방에는 냉장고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바로 옆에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널찍한 면적의 안방에 파우더룸까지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신뢰로 가득한 분양정보 에스하우징 한성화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은 어떤 매물 소개해 주실 거죠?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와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의 집은 한 개동 5개 층 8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타입은 3룸부터 복층까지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내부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고 공간 배분도 훌륭한 3룸 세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기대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입지는 어때요?
입지도 참 좋아요. 선부역이 인접해 있어서 서해선을 이용하기 정말 좋고요. 와동공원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산책을 즐기기도 정말 좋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택단지에 위치해 있어서 오늘의 집 주거 환경도 매우 훌륭해요.
위치 너무 좋네요.
정말 좋죠?
주차는요?
오늘의 집 주차도 아주 좋은데요. 1층 필로티 주차장에 100% 자주식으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필로티 주차장에는 CCTV와 그 다음에 로비폰이 있어서 방범도 참 좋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서둘러 전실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전실은 면적이 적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는 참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벽면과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한쪽 벽면에는 3칸짜리 키 큰 신발장이 있는데요. 가운데는 오픈 수납장 설치되어 있으면서 하단부는 띄움 시공되어 있네요. 전실의 바닥에는 디딤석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단차 시공도 되어 있고요. 뿐만 아니라 굉장히 깔끔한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화이트 프레임에 투명 유리가 설치된 3연동 슬라이딩 타입입니다. 자, 그럼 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로 들어오면 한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월패드와 스위치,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로 들어와서 거실을 먼저 살펴볼게요. 거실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죠.
폭이 엄청 넓어요.
맞아요. 폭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답답함 전혀 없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광폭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한쪽 벽면은 굉장히 따뜻한 느낌이 들죠?
고급스러워요.
네, 필름이 붙여져 있는 거예요. 우드 스타일로.
아, 멋있네요.
그쵸? 아, 감쪽 같지 않아요?
네.
<laughs> 그리고 멋스럽게 TV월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의 조명도 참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매립등과 라인 조명 설치되어 있는데요. 직부등하고 간접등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다채롭고요.
다채롭습니다.
바깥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맞은편 벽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콘센트와 TV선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TV선하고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자리에다가 TV 설치할 수 있고요. 소파 배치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바로 옆에 있는 첫 번째 방 볼게요. 자, 첫 번째 방 굉장히 널찍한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최강 예술이에요.
그렇죠. 자녀분들의 방으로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다양한 가구들 동시에 비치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가구들 비치하시는데 부담이 전혀 없을 것 같은 첫 번째 방이고요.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이 또 있어요. 두 번째 방은 널찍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화사함이 가득하죠?
아, 맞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요. 자녀분들의 침실로 이용하기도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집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은 안방하고 거리가 굉장히 떨어져 있어서 참 자녀분들이 좋아할 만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구조 좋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여기 문 보이시죠?
네.
굉장히 깔끔하지 않나요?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깔끔합니다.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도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오늘의 집은 깔끔함이 정말 돋보이는 집인 것 같아요. 변기 옆에 반다리 세면대 있고 그 위에 선반, 벽면에는 슬라이딩 거울장 설치되어 있어요. 한쪽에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 공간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 뒷부분에는 코너 선반이 두 개가 있습니다.
넉넉합니다.
그렇죠. 수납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어요. 다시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역시나 깔끔하고요.
굉장히 깔끔해요.
자, 이어서 주방을 볼게요. 주방은 공간 분리가 따로 되어 있는데요. 면적도 상당히, 상당히 널찍하죠.
네.
여기 앞부분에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식탁 조명 설치되어 있어서 하단부에 식탁 놓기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 4인용 식탁 놓기에도 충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싱크대 자체가 굉장히 길쭉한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부터 보면은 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나 옵션 너무 좋아요.
네, 옵션 굉장히 좋죠. 거기다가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널찍해요. 요리하시는데 부담이 전혀 없어요. 거기다가 여기 싱크볼도 널찍해서 설거지 하시는데도 부담이 전혀 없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요리는 3부 전기 쿡탑으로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옆에 지금 가스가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원하시면은 가스레인지로 교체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깔끔하게 매립형 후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깔끔함과 환기를 동시에 충족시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 주방 옆에 다용도실 있어요.
네, 위치 좋죠?
네.
자, 다용도실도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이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 벽면에 가스보일러 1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정면에 보시면은 수전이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이용해서 바로 옆에 세탁기 설치해갖고 세탁실로 이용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 창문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참 좋아요. 그래서 천장에 빨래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세탁실로 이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죠?
너무 좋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세 번째 방 볼게요. 자, 세 번째 방은 안방인데요. 안방답게 면적이 상당히 널찍합니다.
정말 넓어요.
그렇죠. 붙박이장과 대형 사이즈의 침대를 놓아도 답답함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해요. 조명도 다채롭고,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벽면에 대형 창문이 있어서 쾌적함 유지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와, 이런 공간이 있어요?
네, 파우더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디자인도 정말 예쁘고 뿐만 아니라 아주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브 욕실도 바로 옆에 있어요. 자, 서브 욕실은 아주 반듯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구성도 참 알차게 되어 있네요. 변기 위에 선반이 있고 그 옆에 반달이 세면되어 있는데요. 세면대와 샤워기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자, 벽면에 거울과 수납장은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여기 한쪽 벽면에는 환기와 습기 조절을 도와주는 욕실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정말 알차죠?
알찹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전실부터 마지막 세 번째 방까지 모두 살펴봤는데요. 깔끔한 인테리어와 그 다음에 아주 훌륭한 공간 배분이 인상적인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3억 초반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분양가 안내를 비롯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